사도인전 17장 그들이 암비볼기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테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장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또 들어가서 셰 암치기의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쓰슬프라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로하니 어떤 중에. 그 중에 어떤 사람 곧경건한힐라인이큰 그 무려와 적지 않은 기부인도 권한을 받고 바로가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의 시민은 아여 저자에 들의저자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때릴지어 성을 소통하게 하여 야성들에 침입하여 인도들의 불성의로 끌어내려고 하시렸으나 배원하지 못하며 야성과 몇형제들 끌고 음장으로 흑장으로 늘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래 손을 어쭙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로 이름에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었더라 이 사람들이 다가갈 사의에 명을 걸어 하여와서 다른 인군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였더라 하니 무리한옵장들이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성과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무섭고라 고 놓아줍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하과 신뢰를 배려하로 어, 보내니, 그들이, 이로, 이, 이들 있는 세상에 들어갔냐? 음, 배려와 있는 사람들, 인테사로니아에 있는 사람들부터 더더워서, 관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중에 믿는 사람이 아고도 헬라의 기브인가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이사를 어딘가에 있는 마 마을, 이도인들은 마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려해서 살았고 물론 알고 먹은 자식물 무리를 움직여 수용하게 하오는 형제들이 곧. 마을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음, 신라와 디모델은 아직 거기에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살아을라와 사라, 사라, 디모델을 자기에게로 속히오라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 니라 음, 바울이 아덴에서, 음, 그를 배달을라와 그 성이 우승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하여, 해당에서는 유대인의 관건하는 사람들과도 장터에서는 얼마나 만난 사람들과 별로라니 어떤 에피오로스와 스토아학 철학자들도 바울과 교문을 할때 어떤 사람이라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 자느냐 하고 어떤 사람일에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하니 이는 바리에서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더음 그를 붙들과 아레오 바고니로 가며 말하기를 내가 이 새로운 가르침 무엇인지 우리가 알수 있겠느냐? 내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아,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낙원에 사 외국인들이 가장 쓰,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아니함이더라. 음, 바울이 아래 오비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어, 아덴 사람들이야. 너희를 보니 밤사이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주로 아니면 너희가 이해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이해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주제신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성경을 받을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침입이시는 이심이라, 음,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그들의 거주의 경제를 하여, 한장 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음, 하나님을 도찬가처럼 발견하게 하려 하시미로되그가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냐 해도다. 우리가 그를 힘으로 살며 기도할 전제는 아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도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음적 하나님을 금이나 은, 은이나 들에다 사람의 기술과 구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laughs> 방과하셨거니와 이제 어디든지 사람에, 사람에게 다 명하자 회개하라 하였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위로 심판할 나를 작전하시고 이에 죽은 자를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들의, 사람에게 들의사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하니라 음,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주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자여 내 발을 사시이 듣겠다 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 또면몇사람 바꿔야 하 그중에 아 레오 바고 관리 디오 시디오와 다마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더라. 아멘.